오늘은 온도파이낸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1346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고 하루 기준으로 약 1% 넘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시장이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파이낸스는 어느 정도 저점을 방어하면서 횡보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일정 수준 유지되고 있는데 이는 아직 투자자들의 관심이 꺼지지 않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지난 3월부터 급락 이후 박스권에 가까운 흐름을 보여주었고 중간중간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반등 시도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8월과 9월 구간에서는 단기 반등 파동이 확인되었는데 이때 보여준 고점들이 현재 시장에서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며칠간은 1300원 초반에서 다시 매수세가 붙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1350원 전후에서 매물 소화가 진행되는 단계로 보이며 향후 방향성은 거래량의 증가 여부와 글로벌 시장 심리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의 핵심 이슈를 짚어보면 첫 번째는 실물 자산 토큰화에 대한 수요 증가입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채권 및 실물 자산 기반 토큰화를 통해 디파이와 전통 금융을 연결하려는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죠. 최근 글로벌 금융사들이 RWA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에 속속 참여하면서 온도파이낸스에 대한 관심이 다시 불붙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 내 금리 정책 완화 기대감과 함께 채권 토큰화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점은 이 프로젝트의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협력과 파트너십 확대 소식도 주목할 만합니다. 온도파이낸스는 기존 전통 금융권과 디파이 플랫폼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 글로벌 자산운용사와 연계된 상품 구상 소식이 투자자들에게 심리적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디파이가 단순히 가상자산 생태계 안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현실 경제와 연결되는 흐름 속에서 온도파이낸스 같은 프로젝트가 확실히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점도 투자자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죠. 세 번째는 거버넌스와 스테이킹 관련 변화입니다. 기존 토큰 경제 구조에서는 장기 보유 유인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는데 최근 거버넌스 참여 보상 확대와 스테이킹 보상 구조 개편이 예고되면서 홀더 입장에서는 장기 보유 메리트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매도 압력을 줄이고 프로젝트의 신뢰도를 높여줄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망을 종합해보면 온도파이낸스는 단기적으로 박스권 흐름 속에서 재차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1300원 초반을 지켜주는 흐름이 유지된다면 추가 상승의 발판이 될 수 있죠. 다만 글로벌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미국 금리 인하 여부, 글로벌 증시 흐름, 그리고 디파이 시장 내 유동성 상황이 향후 방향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온도파이낸스의 중장기 가치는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키워드와 직결됩니다. 만약 관련 시장이 더 확산되고 제도권 금융사와의 협력이 확대된다면 가격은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대감에 비해 성과가 지연된다면 단기적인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투자 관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당장 단타보다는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보고 접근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정확한 진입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부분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010-9959-6611 번호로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더 세밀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습니다. 개별 상황과 투자 성향에 맞는 전략을 잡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온도파이낸스는 현재 시장에서 지지선을 확인하면서 반등을 모색하는 구간에 놓여 있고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뚜렷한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상황과 맞물려 언제든 주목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참고용으로 보시고 보다 구체적인 투자 전략은 개별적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010-9959-6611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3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3만 보내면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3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3일 만에 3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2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